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이 더운 날씨에 현장에서 열심히 또 설치를 하시는 우리 설치팀장님들, 그리고 영업하시는 분들 수고가 많으시지요. 자, 올해는 유난하게 더워서 에어컨 에러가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저한테도 여러 번 전화가 와서 안내를 좀 해드렸고, 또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잠시 좀 해드렸고, 할 수 없는 거는 서비스센터에다가 이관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오늘은 많이 발생되고 있는 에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밀짚 모자를 쓰고 있죠. 밀짚 모자를 쓰고 있는 이유가 지금 밖에 나가면 조금만 햇빛을 쐬면 머리가 다 아플 정도로 더워요. 그래서 이제 밀짚 모자를 이렇게 잠시 좀 쓰고 나갔는데 머리가 딱딱 달라붙으니까 조금 그래서 그냥 일부러 실내에서도 밀짚 모자를 썼고, 그리고 이제 사무실에 수시로 이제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또 마스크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입니다. 자, 각설하고 오늘은 이제 많이 일어나는 에러 번호가 무엇이며 그 대처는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실내에서 일어나는 에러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실내기에서 일어나는 에러는 몇 가지 안 되고 대부분이 실외기에서 일어나는 에러거든요. 그래서 하나하나 좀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많은 에러를 다 우리가 외우고 있을 필요는 없고요. 이런 게 있고, 또 이제 되게 급할 때 제가 이제 영상을 이렇게 올려 놓을 거니까 이렇게 이제 보시고 대처를 어떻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로 제가 굉장히 시스템 에어컨에서 중요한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실제로는 재미가 없어요. 이런 알아두면 피가 되고 살이 되기는 하는데 재미가 없다가 보니까 실제로는 현장에서 땀 흘리면서 뭘 수리하고 설치하고 구멍 뚫고 하는 데는 많은 분들이 구독도 많이 늘어나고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똑같이 그런 영상을 올리지 않고 실제로 우리 시스템 에어컨에 종사하고 계시는 분들이나 고객분들이 좀 편하게 이런 내용들을 보고 시스템 에어컨에 문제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하는 거구나 하는 거를 제가 이제 방송을 하는데 별로 인기가 없어요. 잘 알고 있습니다. 인기 없는 줄. 그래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에러 코드와 점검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이제 01 에러는 한 번씩 뜹니다. 얼마 전에 부산에서 그 세척하는 업체 사장님 구독하셨다 그랬는데, 구독자시면 이 영상 보시겠죠. 다음번에는 이런 이제 문제는 발생 안 시키겠죠. <laughs> 그 이야기를 하자면, 에어컨을 이제 물로 세척을 했으니까 습기가 내부에 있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다 하고 나서 동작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아마 습기가 마르고 나면 정상적으로 동작을 할 겁니다 라고 하고 가셨는데, 그 다음날에 에어컨을 틀어도 이게 문제가 발생되고 안 된다고 하셨죠. 그래서 저한테 전화를 했고, 그러면 현장에 가셔가지고 저한테 전화를 주십시오 라고 했는데, 불이 어떻게 깜빡입니까 물어보니까 제 생각에는 아마 01 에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거리를 먼지를 들 수 있는 거리를 내리고 안에 브로아 옆에 까만색으로 되어 있는 테두리 앞에 조그만하게 센서가 나와 있냐고 물어보니까 없다 그래요. 그거 없으면 처음부터 이 가동을 안 했을 건데 세척하기 전에 이상이 있었습니까? 물어보니까 이상이 없었대요. 자, 그러면 분명히 지금 그게 빠졌는데 이제 뭐 쓰레기통을 뒤지시든지 한번 찾아보라 그러니까 여기저기 찾더니 에어컨 보면 전산 볼트가 이렇게 4개가 돼 가지고 에어컨이 달려 있지 않습니까? 그 위에 분해하시는 분들이 예쁘게 뽑아 가지고 <laughs> 올려놨더랍니다. 그래서 전기 내리고 다시 꽂아서 동작을 하니까 된다고, 아유 감사하다고, 다음에 서울 올라갈 때 한번 찾아서 찾아뵙겠다고 했습니다. <laughs> 자, 01 에러는 그 실내기 공기 온도 센서 에러거든요. 그런데 만일에 정상적으로 이렇게 뽑혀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 된다 할 때는 이 PCB에 문제가 있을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근데 그러면 실내기 공기 온도 센서가 문제가 있을 때는 어떻게 우리가 판단할 거냐? 이 아래 보시면 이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그 실내기 쪽에 대표적으로 보면 그 센서가 3개가 달려 있는데요. 밖으로 이렇게 빠져나온 까만색 그거는 실내의 온도를 판별하는 그 센서입니다. 이게 이제 이게 온도 센서는 온도에 따라서 변하게 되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실내가 25도 다 넘겠죠. 그러면 테스터기 중에서도 아날로그 테스터 말고 디지털 테스트기를 가지고 양쪽에다가 이제 킬로옴으로 해가지고 물려 놓으시고 손으로 가지고 센서를 한번 잡아 보시면 돼요. 잡아 보시면 이게 이제 온도 변화가 이렇게 뭐 3.4km, 10km로 쭉 왔다 갔다 이렇게 변화가 되는지를 확인을 하면 보시면 이렇게 변화가 된다고 하면 정상입니다. 그 다음에 요 위에 보시면 02번 에러가 있고 06번 에러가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실내기의 들어오는 그 배관 온도, 그 다음에 증발이 되고 나가는 온도를 이제 체크하는 센서가 고압 저압의 그 배관에 용접이 돼 가지고요, 가운데 구멍이 이렇게 뽕 하고 뚫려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딱 끼워 넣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문제가 있을 때는 02, 06번 에러가 이제 뜨게 되죠. 뜨게 되는데, 우리가 이런 그 센서를 가지고 있다면 뭐 쉽게 해결이 될 수가 있는데 없을 경우가 많을 겁니다. 그때 이제 요거를 한번, 요 배관 센서 온도는 똑같은 걸 쓰거든요. 같은 걸 쓰기 때문에 한 25도 경우에 5km부터 해가지고 역시 마찬가지로 손을 잡아서 이렇게 변화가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시면, 이게 이상이 없다 그러면 10중 8구 이제 PCB의 결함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실내기 PCB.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할 수가 없죠. 부속품을 좀 주면 우리도 신속하게 처리가 가능한데, 지금 현재는 부속품을 우리가 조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이 조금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지금같이 혹서기에, 그다음에 겨울에 혹한기에는 한정된 인원으로 이 AS를 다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옛날에는 서비스 지정점이라는 걸 두어서 여름에는 설치보다는 AS로 좀 많이 이렇게 이관을 해서 그런 거를 가지고 각 지역마다 신속하게 능동적으로 AS를 대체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부속을 주지 않기 때문에 사실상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 이걸 다시 한번 논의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뭐 이게 여러 가지 호불호가 갈리거든요. 아무라도 불출을 해주면 그거 가지고 뭐 바가지 씌우는 사람도 있고, 또 뭐 중고품을 새 제품으로 뭐 바꾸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문제가 있긴 한데, 그래도 그거를 잘 LG 서비스센터에서 구분을 해서 이렇게 각 지역마다 한 업체씩 공인된 사람들만 교육을 시켜서 부속을 불출을 하게 되면, 이런 부속들은 가격이 얼마 하지 않기 때문에요. 2, 3천원 이렇게 합니다. 비싸지도 않기 때문에. 이거 이제 좀 많이 좀 가지고 있으면 얼마든지 가능하지 않습니까? 뭐 그냥 뭐 가방 속에 그냥 가지고 있다가 01 에러나 02, 06 에러 뜨면 쉽게 해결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부속비 뭐에다가 출장료, 기술료만 조금 플러스하면 아주 금방 이렇게 해결될 수 있지 않을까, 저 나름대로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요것만 해보시면 돼요. 배관온도 센서, 그 다음에 공기온도 센서는 이 저항값만 해보면 이게 문제가 없다 하면 PCB, 이게 문제가 있다 하면 센서 교체만 하면 금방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01 중에서도 닥트 센서 에러는 조금 좀 달라요. 그래서 요거 이제 좀 01 에러도 매립 덕트가 설치가 되어 있다 할 때는 요거 좀 보시면 되면 17 에러가 하나 더 있죠. 17 에러는 외기 도입 덕트 입구 배관 온도 센서 에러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덕트에 할 경우에는 17번 에러가 날 수 있다. 그렇게 이제 하시면 되고요. 지금 이 블록 다이어그램으로 보시면 우리가 이제 OR gate, AND gate 식으로 이렇게 이제 진단을 하면 되겠죠. 센서가 PCB에 정상적으로 연결되어 있는지, 예. 센서 값이 정상인가? 예. PCB 에러. 연결되어 있는가? 아니요. 커넥트 다시 삽입하고, 저항값이 정상인가? 아니요. 센서 교체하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떤 그 OR gate 식으로 해서 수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번에는 01 에러부터 시작해 가지고 06번 에러, 그 다음에 매립 덕트 같은 경우는 17번 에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계속해서 연재를 할 거니까 좀 잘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위에 물 많이 드시고 건강 잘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